광진구 자양동입니다. 네, 첫 번째는 자양동으로 가볼 텐데요.
네.
광진구 자양동은 굉장히 교통이 우수하고 편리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광진구 자양동은 지하철 2호선이나 7호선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곳인데 2호선을 이용하시면 두 정거장만 가면 잠실, 또 7호선 이용하시면 두 정거장만 가면 그 청담 쪽 강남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지역입니다. 또 다리 하나만 건너면 바로 잠실과 강남으로 접근성이 뛰어난 입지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요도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죠. 한강을 끼고 있는 지리적인 장점을 갖추고 있으면서 또 서울의 대표적인 노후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만큼 향후에 어떤 재건축이나 재개발, 어떤 재정비 등 그 안에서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지역이고 그만큼 또 강한 개발의 압력을 받고 있는 지역이다. 그만큼 높은 미래 가치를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네, 광진구 자양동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강남과 잠실, 송파 쪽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대형 업무지구로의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1, 2인 가구의 어떤 수요가 굉장히 폭발적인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1, 2인 가구가 가장 선호하는 이런 투룸 다세대 주택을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2호선 구의역을 도보로 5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2호선을 이용을 하시면 잠실 쪽으로 두 정거장, 또 건대입구 쪽으로도 7호선도 한 7분이면 이용이 가능한데 건대입구 쪽에서 이용을 하시면 두 정거장만 넘어가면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그에 따른 임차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입니다. 이 투룸 다세대 주택이고 총 7층 규모로 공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약 41.64제곱미터로 투룸치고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공급이 되어져 있고 1, 2인 가구뿐만 아니라 3인 가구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좀 크게 공급이 되어져 있는 투룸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지역의 시세가 약 3억 5천에서 3억 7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신다면 전세 시 실제 투자금 약 3,500에서 4천만 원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한 광진구 자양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노후 주택이 많은 지역인데요. 신축의 지하철역까지 가까운 투룸 다세대 주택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투자 가치 분석해 보겠습니다. 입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전문가님?
네, 광진구 자양동 이렇게 딱 보셔도 지하철 노선이 굉장히 편리한 지역이 되겠는데요.
우선 앞서 말씀드린 대로 2호선 구의역을 도보로 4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곳에 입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구의역뿐만 아니라 건대입구역 쪽도 약 7분이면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데 이 건대입구 쪽에서 7호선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구의역 쪽에서 또 2호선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2호선 타시면 두 정거장, 세 정거장만 가시면 잠실 종합운동장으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고 또 7호선 이용하시면 두 정거장만 가면 강남구청, 청담동 쪽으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지역입니다. 또 이제 한두 정거장만 환승을 하시면 8호선이라든지 9호선 등 다양한 지하철 노선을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교통의 입지가 매우 편리하고 또 특히나 이렇게 잠실대교라든지 청담대교, 영동대교 다리 하나만 넘어가시면 바로 강남과 송파입니다. 가장 일자리가 많은 지역 두 곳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임차 수요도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주변에 보시면 어린이대공원이 바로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아차산 생태공원이 뒤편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숲세권, 공세권도 쾌적성도 주거의 쾌적성이 굉장히 놀라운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한강공원의 접근성도 그만큼 뛰어납니다. 또 광진구 하면 우리가 또 학군을 대치동에 견줄 만큼 탄탄한 학군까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주거의 입지로는 굉장히 최적의 입지를 갖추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광진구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 자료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요. 2019년도 광진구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입니다. 지금 서울의 평균 아파트 매매가가 전년도 2018년도 이제 2019년도에서 18년도 1년 전 대비 약 2.9%포인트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했었는데 우리가 마용성이라고 그러죠. 이 마포의 아파트 값도 약 3.7%포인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광진구 아파트 값이 이 마포의 아파트 값을 넘어서서 이 4.4%포인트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굉장히 주거의 가격이 급속도로 상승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입지가 매우 탄탄한 그런 지역이 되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또 광진구 내에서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는데 입지를 살펴보시면 가장 큰 호재인 광진 구의역 일대 개발이 있겠고 또 동서울터미널 개발이 있는데 이 두 대형 호재의 어떤 수혜를 가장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자양동입니다. 그만큼 현재 주거의 입지도 탄탄하지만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더 기대되는 지역이 되겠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한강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자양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연환경 쾌적하고요. 송파와 강남권 접근성이 좋고 한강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미래 가치는 어떤가요, 전문가님?
네, 미래가치 또한 우수합니다. 그래서 개발 호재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입니다. 우리가 동서울터미널이 지어진 지 약 30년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용객 수는 점차적으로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 용량이 너무 적어서 주변의 교통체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현대화 사업을 통해서 다시 재탄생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32층 규모로 이렇게 공급이 되고 또 터미널이라든지 주차장은 기본적으로 지어지면서 또 호텔이나 업무시설, 관광, 문화시설까지 복합적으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이 광진구 주변 일대의 주거지의 어떤 편리성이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사업이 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개발입니다. 우리가 구의역을 중심으로 주변 지역을 개발하는 사업인데요. 이전에 이쪽 부지에 동부지검이라든지 동부지법 이렇게 관공서가 있던 곳이 외부로 이전을 하면서 그 주변 부지를 복합적으로 개발을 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구의역, 그래서 오늘 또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은 이 개발지 바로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로 인한 개발의 호재를 모두 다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 이 지역에 11개의 이렇게 복합타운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광진구 청사도 같이 포함을 해서 행정, 업무, 유통, 상업시설이 10개의 복합시설로 이렇게 공급이 되기 때문에 이 주변 지역의 어떤 주거의 쾌적성, 편리성이 굉장히 환경을 크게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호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자양동의 미래 가치는 매우 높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노후 시설의 현대화와 함께 지역 가치도 한층 더 높아질 자양동의 미래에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 자양동 투룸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 어떤가요, 전문가님?
네, 이 지역의 주변 시세가 약 3억 5천에서 3억 7천만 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져 있고 전세가 약 3억 1,500에서 3억 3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시에 실제 투자금 약 3,500만 원에서 4천만 원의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한 그런 광진구 자양동이 되겠고요. 월세 시에도 이 지역의 보증금 3천에 월 120만 원 정도가 상시 예상이 되겠고 이 금융권 대출금 개인마다 다르지만 가늠해서 이렇게 참고를 해서 보시게 되면 약 1억 5천에서 1억 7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광진구 자양동 투룸 다세대 주택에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광진구 자양동 투룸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요, 3억 5천에서 3억 7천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실투자금 3,500에서 4천만 원, 월세 임대 시 실투자금 1억 5천에서 1억 7천만 원 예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전문가님, 끝으로 자양동에서 투룸 주택에 투자를 할 때 체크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1, 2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고 이 주변에 건대상권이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특히나 20, 30대의 거주 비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옵션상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겠고 실제로 역과의 거리, 주변의 건대상권과의 거리 등 주변의 편의시설의 상태를 잘 꼼꼼히 살펴보셔야 되기 때문에 현장 방문하셔서 두 눈으로 꼼꼼히 살펴보시는 세심함이 필요하겠다라고 정리 말씀드리겠습니다.